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무탈 한판 깹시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나 아바, 아바 공격 괜찮은데? 그냥 뮤탈 생식설치 다 막으면 안 뒤져가지고 그냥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뿌리면 안 뒤지는데 아바, 아바타로 뮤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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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나 죽었지? 딱 그 바카스 뮤탈 했으면은 넉넉히 깼을 듯. 킹탈리스크.
잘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광물이 부족.
갑자기 찾아라, 찾아라 비밀의 듣고 싶다. 찾아라 비밀의
광물 대출은 불가능.
찾아라 비밀의 열쇠.
비밀의 열쇠 미로같이 얽힌 모험들 현실과 또 다른 세상 환상의 디지털 세상 펼쳐라 마음속 날개 이대로 멈출 순 없어.
땅.
광물이 부족합니다.
빛나는 희망을 싣고 어둠 뚫고 나가자.
음, 간 노래야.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어쩌다 함정 속에 빠질지라도 위기의 파도 속에 갇힐지라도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 우리가 가는 그곳 어디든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Let's go, let's go. 승리는
이거 더빙,
해가 지면
언제나 우리의 것.
더빙 버전 보고 한번 듣고 싶다. 일본어 버전.
Let's go, go, go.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인 아니죠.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것.
뭐 사실 근데 애들, 애들 나오는 영화인데 몰살 안 당하는 영화가 별로 없어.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은근, 은근히 겁나 다 무거워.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더 감염 중이에요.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떠나자 모험을 찾아 선택받은 일곱 친구들 눈앞에 펼쳐진 세상 신기한 디지털 세상 외치자 세상을 향해 구하자 디지털 세상 우리들 지혜를 모아 빛을 찾아나가자. 아직은 힘이 벅차 보일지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 생길지라도 진화를 위한 힘찬 발걸음 수없이 많은 모험 헤친다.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let's go. 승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아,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Let's go,
아, 첫날이라 너무 여유롭다. 아, 아예 그냥 다, 다 그 병력, 병력 많이 먹을 걸 그랬나? 안전빵 하려면? 가디언은 근데 바이킹이 너무 귀찮아서가지고 상대방이 종종 뭔지 모르겠으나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가디언이 괜찮을 때는 이제 데하카, 데하카 썩은도 괜찮았어. 왜냐하면은 공중 데미지를 다 가, 그 데하카가 받아버리기 때문에 왜 그렇게 안 걸려? 야야야야 야!
약해지지 마. 우린 해낼 수 있어. 어디선가 누군가
앞으로 가요 그거.
나를 부르고 있어.
아, 이제 돈, 돈, 돈 안 쓰고 낮출 거라고 썼더니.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행복해. 어, 뭐해? 원래 그, 그 저희 시절에는 다 디지몬을 빨던 시기였어요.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딱 고, 고 시대까지. 나이 좀 먹으면 이제 애니
우리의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보는 사람이랑 안 보는 사람이 갈렸는데 그때는 별로 안 갈, 안 갈, 안 갈, 안 갈렸으니까. 방송 터졌다고요? 온풍기 당해버렸어?
완료.
미초.
잘 보고 소환해준 거 아니지? 거긴 맞다고 생각하세요?
저기는 막지 마자. 렉 먹겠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이거 빨리 찍어야 돼 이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저거 개꿀 업그레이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업그레이드 완료.
온풍기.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laughs> 아, 겁나 웃겨. 온풍기. 아, 에어컨으로 좀 해주시지. 온풍기가 뭡니까, 온풍기가. 그게 이, 그게 이제, 이제동이었나, 이제동? 온풍기 사건이?
Someday though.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온풍기, 네, 에어컨이 잘못했다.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에어컨이 잘못했네요. 제가 에어컨 교육을 잘못 시켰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
브금 추천 받습니다, 여러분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음, 아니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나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나란 나란 단 단.
가스는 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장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야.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어허? 어허? 어, 왜 이렇게 프레임 드랍이야? 으, 으. 감염이 두 배면 렉이 두 배냐.
적 공격 모르나요?
감염의 쓴맛을 보고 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렉이 심할 때가, 그러니까 스투코프가 물량이 많다고 심한 게 아니라 요런, 요런 데서 싸우면 물량 렉 겁나 심해 진짜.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 좀 좁은 구석탱이에서 싸우면은 진짜 렉이 진짜 심해요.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좀 이제 좀 큰 구석탱이에서 싸우면은 렉 별로 안 먹는데 약간 그런 게 좀 있어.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둥이가 해고, 한 시간 동안 해고 당하는 거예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이. 저는 뚱이의 인권을 보장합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안 돼, 갇혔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거긴 소환 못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수비를 탄탄하게 만들어 놓읍시다. 아, 알렉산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제라드가 그걸 봤으면 좋아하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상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제라드가 내 감염된 군단을 봤어야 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말이야. 엥, 찌찌찌찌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인정? 제라드 그거 스투코프 말 안 듣다가 뒤진 찐따 아닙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우리 킹 제동님 너무 그 인권, 인권 챙겨준다 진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격장이 뭔지 알죠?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내가, 내가 아까 내가 좀 놀았잖아. 그거 그 실패를 많이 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좀 공격을 열심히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지금 정찰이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 생산.
좀 놀았어 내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원래 이거 일 분, 일 분에 건물 여섯 개씩만 깨줘도 한 십 분이면은 반, 반 정도 깨먹거든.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소리 죄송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깰 수 없는 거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가 무슨 미라 아닌 줄 알아요? 아주 그냥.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폐기불어서 죄송합니다. 패송합니다, 패송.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음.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거긴 소환 못 동맹이 공격받는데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글로 가면 안 되지, 임마. 아, 공간 있네.
거긴 맞다고 생각.
공간이 있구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한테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공격 모르나요?
여기로 들어오지마, 쓰레기들아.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너희들은 이, 인권이 보장되어 있지 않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감태 인권은 스토커퍼한테 신고해달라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내 스토커퍼 적이잖아? 아이고, 편해라. 에너지 반도 안 쌌네? 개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개꿀, 개꿀, 개꿀. 자, 가자, 관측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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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하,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한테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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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이제 감염을 금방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개짓거리 하지 말고 뒤지세요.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보고 소환해주면 안 돼요?
확실히 아까보다 안정적이네.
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맞습니다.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웃어도 알았어, 알았어 말 안 들은 찐따예요. 그 웃어 패드립, 패드립 하는 이성 쓰레기 아닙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왜 웃어를 파는지 모르겠네. 카락스 상향하는 방법. 이 괴폭의 데미지를 백으로 올리면 됩니다. 깡백. 숨쉬는 뭐 그딴 거 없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캐리어까지 뽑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깨놓을까? 그래, 자원 남는데 좀 뽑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좋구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판 페인이 약간 그런 거, 그거 같아.
지금 이 시간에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캐리어 뽑으려고 인프라, 인프라 올리다가 캐리어에 너무 돈을 많이 투자해서 못 막았어.
곧 해가 질 겁니다.
약간 페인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캐리어 인프라를 안 구축했으면 한 삼, 사천 원 남았기 때문에 그걸로 좀 더 튼튼한 수비를 했을 텐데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이 캐리어에 미쳐가지고
시간 증폭 활성화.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그러셔야겠네요, 사령관님.
이게 제가 또 캐사모 아닙니까? 캐사모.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이 전국 캐리어 사랑 모임에 제가 우수회원인데 그게 또 발목을 잡아버렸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효율적인 신기를 쓰십시오. <laughs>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에이, 그럼 아르타니스도 사기 캐릭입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당 꿀벌레 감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 미니맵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안돼, 돌아가. 오른쪽은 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택해도 상관없겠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근데 아까, 아까에 비해서 관문이 빨리빨리 밀리니까 되게 여유 있네. 알타 무적 개사기예요?
보고만 있나요? 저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레절레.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그거 알타, 알타 무적이라는, 사기라는 분 알타 핑유리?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아, 렉 먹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땅굴 잡을 벌레, 잡을 벌레 필요, 잡을, 땅굴벌레 잡을 필요가 없는 이유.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시야를 제공해주네, 시야를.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적당 꿀벌레 감지.
아, 프레임 개죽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프레임 죽어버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 이 고속도 다 다음 주면 끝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나는 웃을 수 있겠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그때가 되면 저는 웃을, 수, 웃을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하지 않겠죠?
뭐 시야 제공 밤에는 아, 낮에는 안 해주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쉬야.
가스는 점검이 필수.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월급을 받아야 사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소희는 찐따라서 막 신용카드 뭐 그런 게 없습니다.
자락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미 이긴 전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명언이야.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갑을 사유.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컴, 스타크래프트 프레임을 위에, 위에 올리기 위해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완전 감동적인 이유 아닙니까? 사장님이 아 너의 그 열정에 감복했다 이러면서 갑을 딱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감동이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거의 감동 실화.
아, 이걸 또 보네요. 미니맵 안 보나요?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어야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실해.
모험을 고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다음 태양의 창에 끝내야겠구만.
아군이 공격받는데
<laughs>
동맹이 공격 모르나요?
아 피할 데가 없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미니맵 안 보나요?
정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가라, 시야제 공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는 캐리어가 아니야. 관측선이란다.
이걸 못 보네요.
쓰레기야.
이번 전투는 패배했습니다.
관측, 관측선이, 관측선을 못, 관측을 못하고 죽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전 쓰레기 아닙니까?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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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 한 번 더, 좀만 더 가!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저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아이, 기분도 더러운데 니네나 죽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무려 사백오십 원짜리 관측선인데.
하, 말도 안 돼.
이래서 캐리어가 관측, 관측선을 안 시키는 거예요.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토스가 이래서 정찰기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망한 거야, 토스가.
기지도 않군요.
못 깰 이유는 없죠.
땅굴벌레 감지.
못 깰려면은 수비가 두 군데 이상 무너져야 되는데 그럴 리는 없어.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나 돈도 많이 있어.
돈이 거의 다 섰습니다.
광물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바닥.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보목을 포기한다, 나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광물을 다 썼는데
확장기지가 어디에 있어, 이 매발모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거 완전 매, 매발, 매발못 발언 아닙니까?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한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이야.
광물을 다 썼는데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판에 구리구리, 구리스크리 두 마리가 한 번에 해서 뚫린 거예요. 진짜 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렸는데 내가 대검식 갈 돈이 없었어. 내 대군주 대볼살이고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끝.